아, 혼수라니까 급 보고 싶네. 연락 한번 해볼까? 자니? 아, 나 미쳤나봐. 이걸 왜 보냈지?
야, 잘 지내지? 응. 다시 만나고 싶어서 연락했냐고? 내가 미쳤냐? 크크. 친구로 지내자고 했는데 뭔 개소리야.
야, 너 헤어진 지 이제 좀 됐지? 괜찮냐?
원래부터 괜찮았거든, 크크.
뭐 그립다던가 연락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헤어지면 그걸로 끝이지 내가 연락을 왜 해? 구질구질하게.
아, 걔 생각하니까 갑자기 기분 센치해지네. 이럴 땐 역시 이 노래지, 크크.
얘는 뭐하고 지낼까? 급 궁금해지네. 뭐 뒤져보니 별거 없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 같지도 않고.
뭐 걔랑 만나면서 이런저런 추억이. 아, 맞다. 나한테 빌려간 10만 원 안 줬었지? 야, 너 빨리 돈 내놔.
해, 여기 참 좋았었는데. 이때는 참 어렸지, 크크.
아, 그때 좀 더 잘해줬었어야 했는데. 내가 많이 부족하긴 했지. 후회해봤자 지나간 일이지만 그래도 나름 아쉽네.
흥. 그래도 좋은 추억은 쥐뿔 내가 걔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하, 걔한테 해준 선물 반이라도 엄마한테 해줄걸. 생각할수록 짜증나네.
어차피 계속 만났어도 성격차로 계속 싸웠을 거야. 지금 생각해도 일찍 헤어지는 게 서로한테 최선이긴 했어.
흠. 뭐 잘 지내고 있겠지.
와, 여기 너무 맛있었어. 어떻게 안 거야?
응, 누구랑 왔었던 것 같은데.
나 말고 다른 여자랑 온 건 아니겠지?
크크크, 그럴 리가 있겠냐? 아, 몰라. 아무튼 맛있게 먹었으면 됐지.